안녕하세요. 수정입니다. 여러분, 기적 방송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축복 있는 감사한 월요일이 새로운 기운으로, 새로운 선물로 나의 원기를 회복시켰습니다. 여러분, 기적방송국에서는 이런 저의 감성과 저의 원기 회복과 함께 이런 감사, 사랑을 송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요, 이분, 이분, 이분을 아셔야지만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앞으로 나가야 하는지 나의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성공의 열쇠. 당신이 다이아몬드 광산에 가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그저 어디에나 있는 흙과 돌무더기 뿐일 뿐이다. 천연 상태의 다이아몬드는 보석 상점 진열대나 다른 사람의 몸에서 반짝거리는 아름답고 가치 있는 보석과 닮은 점이 거의 없기 때문이다. 다이아몬드는 광산에서 캐낸 뒤 전문 기술자의 손끝으로 깎이고 다듬어져야 비로소 눈부신 아름다움과 가치를 지닌 값비싼 보석이 된다. 다이아몬드의 화학 성분은 개별적으로 분리해 놓았을 때는 거의 가치가 없다. 그러나 신의 손이 이 성분에서 서서히 작용하면 비할 데 없이 아름다운 작품으로 탄생한다. 당신도 마찬가지. 당신은 신이 주신 삶의 원칙에 따라 오늘날의 모습으로 서서히 다듬어지고 변해왔다. 신은 당신에게 인생이라는 보석을 주셨다. 당신은 이 천연 상태의 아름다운 다이아몬드를 빛나는 보석으로 다듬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다. 음. 모든 사람은 인생이라는 다이아몬드를 다듬는 존재다. 당신이 가진 다이아몬드를 어떤 각도로 깎을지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당신. 우리의 행동과 모든 어떤 상황에 대한 반응이 보석의 가치와 광채와 아름다움을 결정짓는다. 잘 다듬고 깎을 수 있는 기술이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결정하듯 인생의 가치도 당신이 인생을 어떻게 깎고 다듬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당신이 다듬을 수 있는 면은 아주 많다. 당신은 당신의 다이아몬드를 깎아 사랑과 이해, 성실, 관용, 믿음, 아름다움, 정직, 지혜, 자비, 겸손, 감사, 희망의 면들을 만들고 있는가? 아니면 미움과 탐욕, 편협, 부조화, 불신, 두려움, 정욕, 탐욕, 분노, 의심, 부정직, 오해의 면을, 면들을 만들고 있는가?
인생의 각 경험들을 통해 당신이 인생을 어떻게 다듬어 어떤 면들을 만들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다이아몬드가 화려한 광채를 뿜어내는 것은 깎여진 각 면들이 빛을 반사하기 때문이다. 다이아몬드는 다른 다이아몬드로 문지를 때 더욱 매끄러워지고 윤이 난다. 이것은 다른, 다른 사람들과 매일 만나고 접촉하는 당신에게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당신의 다이아몬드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다이아몬드와 부딪히면서 매끄러워지고 윤이 나는 과정을 거친다. 다른 사람들과 만나고 그들을 이해하면서 당신의 거친 면들이 부드럽게 만들어질 때 당신의 삶은 더욱더 아름답게 빛난다. 이것이 인생이다. 아름답게 다듬어지고 부드러워져 영적인 광채를 발산하는 것. 이것이 당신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다. 완벽하게 다듬어진 다이아몬드는 반지나 목걸이 등에 장식되어 아름다운 모습으로 전시된다. 당신이 인생이 자리하게 할 세팅 장소는 인류애다. 당신이 신성한 사랑, Divine Love를 완벽하게 반사하면 당신은 아름다움과 빛을 반사하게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 존 템플턴의 성공론입니다. 존 템플턴 지음, 권성희 옮김, Sir 존 템플턴. 너무 멋지죠? 이 아침에 이 아름다운 영적인 광채를 발산하고 나니 우리의 책추남 가족과 우리의 이 명상 힐링, 아슈람 카페도 어디든지 이 영적인, 신적인, 신성한 사랑이 완벽합니다. 여러분. 세계 최고의 펀드 템플턴 그로스 펀드와 종교계의 노벨상 템플턴 상을 만든 존 템플턴 경을 읽을 수 있는 책이 여러 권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책은 성공론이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읽을 책은 존 템플턴의 행복론, 그리고 잠언집이 있고 템플턴 플랜이라는 또 책이 있으니까 여러분 구하셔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다가 존 템플턴 월가의 신화에서 삶의 법칙으로 라는 책도 있고요. 그 다음 존 템플턴의 영혼이 있는 투자라는 책도 있습니다. 게리 무어가 지었고요. 풍요로운 삶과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이 존 템플턴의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는 우리의 무의식적인 진리이자 지혜로 이것은 변할 수가 없잖아요. 동양이든 서양이든. 동서양이 막론하고 모든 같은 수는 없지만 이 이치라든지 지혜와 진리를 우리 풍요로운 삶으로 재해석시켜서 이것을 우리 축복으로, 감사로, 사랑으로 돌려주어야 한다고 이분 메시지는 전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 첫 걸음을 떼는 게 가장 어렵다. 첫 걸음을 내딛기가 어려운 이유는 관성의 법칙 때문이다. 관성의 법칙이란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모든 물체는 현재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것을 말한다. 랄프 왈도 에머슨은 어릴 때 어떤 사람이 투덜대며 톱으로 나무를 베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에머슨은 무엇인가 도와주고 싶었지만 나무 베는 일은 어린아이에게 너무 벅차 보였어요. 나무를 베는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던 에머슨은 제가 대신 투덜드려 드릴까요? <laughs> 나무를 베는 사람이 계속 투덜거리자 이것만으로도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에머슨은 비록 어렸지만 대신 투덜거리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희망의 첫걸음이 될 수 있었어요. 첫걸음 매우 단순할 수 있다고 해요. 영국의 극작가이자 소설가인 조지 버나드 쇼가 어느 날 조각가 제이콥 앱스타인을 방문했는데 작업실 한쪽에 커다란 돌이 하나 세워져 있는 것을 보고 저것은 무엇에 사용할 물건이냐고 물어봤더니 그 조각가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여전히 계획 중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이 말을 듣고 쇼는 놀란 표정으로 아니, 자네는 작품을 계획해서 만든단 말인가? 이런, 나는 하루에도 몇 번씩씩 내 마음을 바꾼다네. <laughs> 쇼의 말에 앱스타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글쎄요, 사 온스짜리 원고지라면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 톤이나 되는 돌을 가지고 그럴 수는 없죠. <laughs> 하루하루는 우리 삶과 임대차 계약을 새로 맺는 첫 단계가 될 수 있어요. 이 아침, 당신은 많은 가능성으로 가득한 날, 새로운 경험의 날, 당신의 삶에 커다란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날을 향해 눈을 떴어요. 새로운 날의 여명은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출입구와 같다 합니다. 이 아침 당신이 내던, 내딛는 첫걸음이 당신에게 주어진 날에 감사하는 것이라면 또 다른 당신의 가슴 안에 매우 가치 있는 무언가가 준비되어 있음을 알고 있다면 당신은 하루하루의 삶에 더욱 감사하고 더욱 해야 할 일에 잘 대비할 수 있을 것이라 합니다. 자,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한 첫걸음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전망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바로 그 성공이란 얘기가 이것입니다. 영혼의 날개를 활짝 펴고 편협한 범주에서 벗어나 한계에 대한 세속적인 믿음 위로 날아오르라. 우리는 앞으로 해야 할 여행에 대해 높은 이상을 품고 기회와 성공을 향해 열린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지침들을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일. 불명확하고 모호한 아이디어로서가 아니라 분명하고 구체적인 단어로 목표를 표현하라. 두 번째, 목표를 상세히 적어 의미를 분명히 하라. 세 번째, 매일 목표를 점검함으로써 마음 한가운데 목표가 자리 잡도록 하라. 네 번째, 목표를 이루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배우라. 다섯 번째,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더 좋은 무언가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라. 그래야 당신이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데 초월적인 존재가 도와줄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 일곱 번째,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모든 가능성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하라. 여러분, 살다 보면 때로 위기가 계속될 것 같고 긍정적인 결과는 전혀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과 만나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면 삶이란 전혀 살아갈 만한 가치가 없다고 믿고 싶은 유혹을 느끼는데, 여기 시인 데오토르 레트케는 어두워지면 비로소 눈, 눈이 보기 시작한다는 말로 어두울 때에 잠재된 축복을 표현했어요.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렇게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나 새로운 여명을 향 때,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상황을 좀 더 분명하고 조망하면서 어둠이 가져온 축복을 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아는 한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시련에 부딪히게 되면 이를 기꺼이 맞아들이며 이렇게 말해요. 이것은 나를 축복하기 위해 찾아왔어. 그리고 그는 축복을 구하고 축복을 발견합니다. 자, 우리도 지금 이 순간 어렵다 함에 있어서는 이것 또한 나의 눈이 보이기 시작하노니 축복이 나를 찾아왔구나 라고 말씀하십시오. 여기서도 우리는 나폴레온 힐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나폴레온이 버지니아주 남서쪽 산간마을에서 태어났잖아요. 어머니를 잃었어요, 어렸을 때. 그런데 새 어머니가 그를 칭찬을 하면서 이분이 굉장한 사람으로 발돋움합니다. 어머니, 이분은 더 대단한 분이세요. 당신이 틀렸어요. 이 아이는 웨스트 카운티에서 가장 심술궂은 아이가 아니라 가장 영리한 아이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아직 자신의 지혜를 가장 잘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배우지 못했을 뿐이에요. 라고 덧붙이셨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새 어머니의 격려로 라이플 총을 버리고 타, 타자기를 받아들였습니다. 힐의 새 어머니는 힐에게 타자기 치는 방법과 정보를 찾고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방법을 가르치셨습니다. 후에 힐은 완벽한 지배력을 발휘해야 할 대상은 바로 단 한 가지뿐인데 그것은 자신의 정신적인, 정신적인 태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거 아시죠? 우리 백혈구가 항상 순찰을 나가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자꾸 짜증을 내거나 자꾸, 어, 감사와 반대적인 성향을 보이면 우리 백혈구들은 자, 적들이 나타났다. 우리 순찰 나가야자 이러면서 밖으로 나가서 적들을 막 때려잡는다 합니다. 그러면 염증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 남편한테 감사하고 그리고 친구한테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아들, 딸, 조카 요런 형제한테 감사하는 모습을 막 보이잖아요. 그러면 백혈구가 이렇게 얘기한대요. 와, 우리 주인이 행복하다. 순찰 나갈 필요가 없어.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존 템플턴이 건강한 정신이 건강한 몸을 낳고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켜 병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암에 잘 걸리는 사람들은 의존적이고 수동적이며 인간관계에 불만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루이스 헤이는 당신의 몸을 치료해 당신 자신을 치유하라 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해요. 분노와 비난, 죄의식, 두려움이 우리 자신과 우리의 삶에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는 요인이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바깥 저쪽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은 우리 내면의 생각을 비추는 거울일 뿐이다 라고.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 해답을 그 찾을 수 있을까요? 불행하게도 쉬운 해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아주 급박하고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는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강력한 해소법을 찾는 것입니다. 우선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고요. 자연은 좋은 치료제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은 기쁨과 감사와 건전한 생각을 촉진시키죠. 치명적인 병을 앓던 사람들이 말 그대로 웃음으로 건강을 되찾았다는 이야기도 들려오죠. 우리 사이토 히토리 씨도 그러잖아요. 뭐 암에 걸렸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병에 걸렸을 때 어울리지 않는 행동을 해라, 웃어라, 뭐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쵸? 웃는 행동, 그 만두를 사 먹여라. <laughs> 기름 만두, 아니 기름 만두가 아니지. 기름이 들어간 갈비에 마늘을 얹어서 쌈을 싸게 싸서 먹게 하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처럼 어울리지 않는 웃음. 시크릿에도 나오잖아요. 유방암에 걸린 그 여자분이 계속 코미디 쇼를 보고 나서 삼 개월 후에 갔더니, 아니 몇 개월 후에 갔더니 암이 온데간데 없어졌다. 어울리지 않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인간의 마음은 정말로 놀라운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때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순간에 최선의 방법으로 놀라운 마음의 힘을 경험하게 된다. 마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주의를 기울여라. 풍요롭고 조화로운 삶을 추구한다면 당신이 그런 삶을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다고 진심으로 믿어라. 아, 마음은 낙하산과 같아서 활짝 펴졌을 때만 쓸모가 있다. 오유, 중요한 말이네요. 놀라운 발견과 발명의 재능을 타고난 훌륭한 사람들은 대부분 탐구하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독일의 화학자 케큘 폰 스트라노니츠는 오랫동안 벤젠 구조식을 연구했지만 해답을 얻지 못했는데 어느 날 클래팜 거리로 가는 버스 안에서 졸고 있을 때 벤젠 구조식에 대한 첫 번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었다. 그는 꿈속에서 원자들이 춤을 추며 서로 꼬이더니 뱀이 자신의 꼬리를 무는 것 같은 모양을 원을 만드는 광경을 목격했다. 고대 연금술에서 자신의 꼬리를 무는 뱀은 처음과 끝이 서로 이어져 있음을 상징하며 이 사슬의 양 끝이 서로 만나는 것을 암시했다. 케큘은 꿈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벤젠 구조식을 활, 완성할 수 있었다. 사고 능력은 우리의 자유로운 존재로 만들어준다. 우리의 마음은 창조력의 중심이다. 우리가 생각과 아이디어에 마음을 열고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를 할 때 놀라운 성취를 이룰 수 있다. 마음은 낙하산과 같아서 활짝 펴졌을 때만 쓸모가 있다. 여-, 여러분, 마음을 확 여세요. 제끼세요. 당신의 마음은 낙하산과 같다. 펴지 않으면 낙하산은 단단하게 포장된 채 뛰어내리게 됩니다. <laughs> 그리고 마음에 그려진 모든 좋은 것들은 우리의 잠재의식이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밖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긍정적인 상상 속에서 소망과 믿음을 지켜나가는데 조금만 더 많이, 조금만 더 많이 나아가라. 마음이 생각하는 대로 성취된다는 옛 격언을 기억하라. 사람들은 자기가 지구 위에서 살아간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실은 당신 마음속에서 살아갈 뿐이다. 신은 당신의 마음이 환경에 관계없이 지옥 구덩이가 되거나 아름다운 정원이 되거나 선택할 수 있도록 자유를 허락했다. 상상력이 당신에게 어떻게 작용할수록 지휘할 것인가?
프랑스의 철학자 시몬느 베이유는 상상과 허구가 우리 실제 삶의 사분의 삼 이상을 차지한다고 말했다. 마음속에 그림을 그릴 때는 분명하고 정확한 것이 중요하다. 당신이 마음속에 그린 좋은 것이 매우 더디게 찾아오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마음이 너무 많은 그림들로 어지럽혀져 있거나 너무 빨리 너무 많은 것을 만들어내려 하기 때문이다. 장인은 공장의 조립 라인처럼 많은 물건을 한꺼번에 생산해낼 수 없다. 분명하게 생각하라. 현명하게 심사숙고해라. 당신의 희망사항을 구체화하고 당신이 가장 원하는 일을 향해 나아가는 그림을 그려보라. 이것은 그림을 그리는 힘을 키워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도록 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존 템플턴 경의 성공론 오늘 이 시간에 읽어보았는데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아름다운 마음을 활짝 열었을 때 이 상상의 도구는 실행력을 극대화한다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랑과 행동, 감사로 실천으로 진리와 지혜를 구하는 감사한 날이 되셨으면 합니다. 모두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기적방송국의 크리스탈이었습니다.